식염포도당 효능 및 주의사항. 식염포도당이란 식염포도당은 포도당과 식염을 혼합한 수용액으로 수분과 전해질 보충에 사용되는 의약외품 혹은 일반의약품입니다. 수분 보충 및 탈수 예방. 식염포도당은 수분과 전해질을 함께 공급하여 탈수 예방에 탁월합니다. 특히 설사, 구토, 발열, 땀 배출 등으로 체내 수분과 전해질이 손실될 때 효과적입니다. 에너지 공급. 포도당은 몸에 빠르게 흡수되어 즉각적인 에너지원이 되며 저혈당 상태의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열사병 및 운동 후 회복. 무더운 날씨나 격렬한 운동 후 발생하는 전해질 불균형과 체력 저하를 보완해주는 수분 보충제로 유용합니다. 위장관 흡수 촉진. 포도당이 나트륨 흡수를 돕기 때문에 장에서 물과 나트륨의 흡수를 촉진해 빠른 수분 보충이 가능합니다. 식염포도당 섭취 방법. 제품에 따라 가루를 정해진 양의 물에 희석해 먹거나 이미 희석된 액상 형태 또는 알약으로 제공됩니다. 성인 기준 1일 2에서 3회, 필요시 증상에 따라 복용 횟수를 조절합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고혈압 환자는 나트륨 섭취 과다로 혈압 상승 위험에 주의해야 하며 당뇨병 환자는 포도당에 따른 혈당이 오를 수 있으므로 복용 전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과도한 섭취 시 구토, 복통, 부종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분 보충용 보조제인 식염포도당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